50대가 넘어가면서 간 건강 때문에 혹시 몸에 좋다고 알려진 이것을 꼬박꼬박 챙겨 드시나요? 바로 건강즙입니다. 헛개나무즙, 양파즙, 배즙 등. 하지만 의사들은 이것이야말로 간 독성을 유발해 간 수치를 폭발시키는 1순위 음식이라고 경고합니다. 아니, 이게 왜 독이라는 거죠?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먹는 모든 것은 간에서 1차로 해독됩니다. 그런데 즙이나 진액은 양파 30개, 배 30개 분량을 1포에 압축시킨 초고농축 상태입니다. 이 초고농축 성분이 매일 아침 공복에 들어오면 간은 이걸 보약이 아니라 독극물로 인식합니다. 매일 아침 독극물 해독을 하느라 간은 결국 파업을 선언합니다. 이게 바로 독성 간염이고 간 수치가 폭발하는 이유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가장 좋은 것은 즙이 아니라 원물 그대로 채소나 과일로 천천히 씹어 드시는 겁니다. 그게 당신의 간을 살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물론 모든 건강즙이 나쁜 것은 아니며 개인의 체질과 간 상태에 따라 반응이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특히 간 질환이 있거나 이미 드시고 있는 건강즙이 있다면 꼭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소중한 사람에게 이 건강 정보를 꼭 공유해주세요.